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we do 고잉은 언제나 너에게 고잉 고잉.
아 근데 지금 잠깐 주인공이 없어요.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부순간의 전생여분에 이어서 두 번째 부족 부족 부족오락관에
부족관 뭐 수족관인가요?
많이 부족하네요.
부족은 빼셨나요?
부족 오락관으로 이렇게 컴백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승관 씨.
근데 저는 승관이 형이 엠씨라서 승관이 형만 믿고 오늘은 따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모두가 저를 욕하는 상황 속에서 저를 응원해주면 제가 또 고마워해야 되는데 딱히 고맙지는 않아요.
그자, 예, 고마워야 돼. 네. 오늘 기대해 보시고요, 그러면.
야, 이제는 아직 아예 고잉이 편집되는 시점까지 다 이게 정해놨네요.
정말 프로야. 네? 네. <laughs> 그 마블링이 블링 블링한 그 한우.
마블링이 블링 블링한 한우.
국내산 소 한우.
에이플풀.
뭐 각오할 게 있습니까?
없구나.
네, 없다고 합니다.
딱 들켰어.
아무리 배고파도 저희는 풀을 뜯지 않겠습니다.
어?
저 상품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저 한우를 우리가 뜯겠다는 소리예요.
어, 네네. 간신히 이해했습니다. 자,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리더.
그러니까.
각오 얼마나 다부진데.
네.
기대 중입니다. 재밌을까봐.
낙타족의 족장! 낙타!
낙타족장!
인간 낙타!
제 각오로 말하겠습니다, 그냥.
네.
호시한테 게임을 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 좋아, 좋아, 멋있어.
저한테 게임은 질 일이 없을 수 있어도 저희 멤버들에게 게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선거 나오셨습니까?
호랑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주 가야 되니까.
자신감 있게.
첫 번째 게임은 추억의 이구동성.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사랑의 눈빛.
아,
네 명이 제시어를 한 글자씩.
그러면 글자 수가 여섯 글자인가요?
네 글자라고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모르는 척을 해봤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똑똑한데요?
네. 그럼요.
우리가 한 명씩 맡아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순서대로 보자, 순서대로.
오케이, 오케이.
셋!
에이! 오케이, 나 봤어. 나 라.
나는 오.
쿱스 형은?
레. 레. 레였어. 진짜 레오.
레오,
그러면 제대로 듣는 들은 사람이 누구?
나, 나 레.
라.
나 진짜.
나폴레옹인가, 나폴레옹?
어? 나폴레옹 해볼까?
어?
레모나 씨인가?
레모나 씨?
레모나 씨? 레모나 씨.
자, 낙타팀 정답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레모나 씨.
레모나 씨.
맞아?
해.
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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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위를 왜 보는 거야? 쿱스 형, 쿱스 형, 형 뭐야?
너 모르겠어. 밖에서 인조한 이렇게 내.
는. 아, 그러면은 돈, 마, 라.
그럼 페이크인 것 같아.
기거든 마지막 글자는 확실히.
그럼 입이 그대로.
해바라기.
저희 낙타팀 맞추겠습니다.
낙타팀 정답. 하나, 둘, 셋.
해바라기.
정답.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저걸로 저걸로.
손 안 보이게 손 안
페이크를 페이크.
귀엽다.
어, 잠깐만, 이제 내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좀 안 보인다.
지금 제가 옆에 있는데도 안 들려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 내가 내가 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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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낙타팀 문제 하나, 둘, 셋.
라! 과연 맞출 수 있을까?
과연 너네가 할 수 있을까?
어디 한번 맞춰보시지. 우리 정직함과 페이크가 담긴 우리의 문제를 한번 맞춰보시지.
셋!
가!
근데 도변이만 들으면 라 나올 수가 없는데.
맞아, 그러긴 해. 갈매기살 맛있죠.
하나, 둘, 셋!
가! 텔레비전.
텔레비전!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실패! 이로써 순식간에 세 번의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그냥 실패해도 되나요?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제가 끝까지 해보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셋!
가!
뭐?
라!
하나, 둘, 셋!
가!
카페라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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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법을 알았다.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씩 이렇게 듣고 이제 앞에 사람씩 글자를 말해야 되는 건가?
지금 되게 그 포즈 카메라 의식하는 포즈인 거 아시죠? 형 뭐야?
나 한. 나 패.
한패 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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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순대국밥 같은 거 아니야?
한패.
이거 한번 외치자 그냥 어차피.
일단 순대국밥 해볼까, 순대국밥?
오케이. 아, 자, 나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아, 특이다.
패가 아니야, 패가 아니야.
특, 특, 특이야, 특.
자, 이제 말씀해 주셔야 될 타이밍입니다.
돼지갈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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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저 사람 말 무시해.
아, 이거 외친 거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혼자 생각하지 마세요.
혼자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듣고 들은 단어가 뭔가요?
한, 너는?
파. 난 우.
한파우? 한우. 한우. 한우 특! 한우, 한우 트름! 한우 트름이 뭐야?
횡성 한우의 트름.
한우 세트!
한우 세트!
자, 하나, 둘, 셋.
한우 세트!
한우 세트. 정답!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
이거 너무 쉬울 것 같지?
이거 쉬워. 왜냐면 앞에 글자가 좀 자극적이야.
그치? 너무 너무 아까 그거. 이거 제일 첫 번째 게 이거거든?
아, 무지 나랑 대신이야.
누가 페이크 형이 어. 오케이. 다 이해했지? 어, 이렇게 한다 이제. 어.
우리 됐어요. 아, 이제 빨리.
자, 되셨습니다. 자, 낙타족. 하나, 둘, 셋.
비! 비!
하나, 둘, 셋.
비! 호랑이족은 얼마나 연기를 잘하는지 한번 볼까? 근데 지금 슈아 형 전완근의 핏줄이 네, 저거 무거운 거 안 내면 저렇게까지 안 나오거든요.
<laughs>
자, 지금 대충 느낌 나오는 사람 있나요?
네네네, 바로 왔어요.
바로 왔습니다.
느낌 옵니다.
어, 바로 오셨어요?
네네네.
네, 사실 이거 너무 잘 보이는데요?
바로 가나요? 자, 힌트 쓰시겠습니까?
아니요, 일단 다시 한번 들어보고.
일단 다시 보고.
아, 민규라니까.
민규라니까.
아니야, 원우야.
아니야, 민규야.
민규 한번 가볼까?
아, 민규 아닌데.
아니. 나는 원우 형이 한 표.
나도 원우.
나 원우 같은데.
원우 형이고.
그냥 가보겠습니다.
원우 형 한번 가보자.
원우 같은데?
원우 형
원우 같은데.
원우 같아?
원우.
근데 진짜 진짜 궁금한데 이게 무거운 건지 안 무거운 건지 모르겠어요.
야, 힘세다. <laughs> 이야, 멋있다.
모르겠으면 가벼운 거야 그러면.
민규인가?
무거운 걸 들고 있는 사람은
원우 형이 힘이 세.
얼음물 족욕하고 있는 사람 찾기. 오. 자, 여섯 명 중 한 명은 얼음물에 족욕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얼음물 족욕을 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어, 이거 거의 디노인데?
어, 지금 굉장히 어, 어, 도겸 씨 약간 그 엑스칼리버에서 아더가 검을 뽑는 그 느낌인데요.
누구요?
엑스칼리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바지 조금만 내릴게요, 나.
아, 떼면 안 되는데.
아, 바지 좀만 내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우리는 가겠습니다.
정했어요?
네.
자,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자, 힌트 필요 없으시죠?
어우, 저 정도면은 저 정도면은 디노야.
왜, 왜, 왜 디노라고 생각하신 거죠?
디노 그 리액션이 너무 추워 보이잖아요.
좀 더 내릴까?
어. 디노예요, 디노.
왜 자꾸?
야, 빼지 마, 빼지 마. 넣으라고, 넣으라고.
디노 트릭인가요? 뭐죠?
저 무조건 죄송한데 저는 과학적으로 다가갔어요.
아, 뭐 저런 건 상관없고.
네. 왜요, 왜요, 왜요?
저 날씨가 더울수록 안에 있는 것이 차가우면 습기가 많이 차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종이를 보십시오. 삼 번 많이 젖어 있지 않, 않나요?
오. 많이 젖어 있죠.
저는 조를 추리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자, 삼 번이 좀 더 지금 보시면 여기 습기가 좀 더 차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와, 차가, 차가,
근데 진짜 너무 차가워서 못하겠어, 진짜로.
디노 정답!
야, 그래, 과학은 못 속인다니까.
와, 야, 야, 이거 너무 차갑긴 하다.
와, 이거는 안 돼.
야, 이건 안 돼.
희철이 아저씨 괜찮으세요?
야, 이거 이게 고잉 데릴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난 디노가 왜 이렇게 오버하지 했는데 이게 진짜 못 버틴 거구나.
계속 뺐다가 이제 다시 넣고. 아, 이거는 사실 시간 게임이었던 게 <laughs> 저렇게 찬물에다 대면 누구도 못 버텨.
되게 뒤돌아요.
도겸이 뒤돌아요.
음. 웃음이 다야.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버논! 이제니블.
어? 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케이.
정답!
잘한 거 같은데?
어? 어?
뭔지 알 것 같아.
응? 나도 몰라. 라라랜드? 맞아.
라라랜드 정답!
와. 오케이.
어. 아직도 말하면 안 돼, 아직.
아, 맞아, 맞아.
아,
아까부터 이것만 하고 있어.
아, 이거야.
이 분 삼십 초.
야, 진짜 빨리.
이 분 삼십 초. 차라리 자, 그럼 그 다음 디노.
모르겠는데 이거? 샷건.
땡.
제목이냐 이게?
우지 우지.
레미제라블?
레미제라블.
어렵다니까.
설명 못하는 것 같은데.
일. 땡.
원더걸스.
원더걸스.
이거 원더걸스잖아.
와! 낙타족 사백오십 점.
괜찮아, 괜찮아.
호랑이족 사백삼십 점으로.
좋아, 좋아, 가자.
디노야. 안 들리나 봐.
시작.
우리 걸음.
오이 절임.
오케이.
오, 이, 절, 임. 오, 이, 오, 이, 절임.
오이 절임.
오이 절임.
오이 절임. 스, 테, 이, 포.
스테이포.
지대이복. 지대이복.
오, 오, 바로 들었어, 바로 들었어.
에, 스, 쿱, 스. 에, 스, 쿱, 스.
바로 넘어가요.
에,
아, 넘어가, 넘어가.
예스 복습.
해시 충치.
아, 극단 표정.
야, 하나 맞춘 게 대박인 거야 그냥. 이거는.
그러니까.
얘들아, 끝났어. 공작 다 말아먹었어.
에스쿱스.
형, 에, 이 이랬는데?
야, 우리 한 문제도 못 맞췄어? 큰일 났네.
라이언 허트. 라이언 허트.
몸짓 안 돼요.
라이언 하트. 라이언 하트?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어우!
아유.
어우!
아직 아니 아직 아니야.
하는 줄 알았어 지금.
저 확신에 찬 표정이 너무 웃겨.
와이파이.
와인 파티.
와이 와이파이.
와인 파티. 와인 파티. 아! 와인 파티.
이 모양이 달라 나랑.
와인 파티.
와인 파티. 와인 파티. 와인 파티.
와이파이.
와이파이 정답!
저거를 맞춰.
잘한다.
아예 그냥 내가 와이파이 이러면
아, 와이파이야? 호시 형 에이스야, 에이스.
잠깐 쉬어가면서 고요 속의 외침 보너스 게임을 한번 가보도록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자 여러분. 자, 제가 시작합니다. 준비.
화이팅!
시!
아, 여기 팀이구나.
작!
와! 제주도에 그 돌멩이 할아버지! <laughs> 그 돌로 된 할아버지 있잖아!
할아버지 피처링!
제주도에 있는 거!
돌아오는 막 돌아오는 막!
어! 야! 어! 야! 디노 디노! 디노! 디노!
피처링!
어!
이렇게 한 다음에 피처링이야.
김밥이 야해!
누드김밥! 누드김밥!
김밥이 옷을 벗었어! 김밥이 김밥!
옷을 벗어. 어.
김밥! 김밥이
김밥이 옷을 벗었어!
김밥이 야해! 김, 김밥이요!
야해?
김밥이 김밥이 벗었다!
야해!
김밥이 야해!
어. 야해. 누드김밥 아니냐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까 누드김밥 했잖아.
없어 없어.
쟤 몰라. 야, 알지?
티비, 티비, 티비. 머리, 머리.
머리.
나오는 것.
어?
다시, 어, 어.
어.
유행어 밀지 마. 뭐 하는 거야?
보이, 보이.
뭐해?
반대.
뭐해?
나, 남자, 남자 반대.
아, 남자야 여자.
걸, 걸.
근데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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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여, 영어, woman.
아니야.
Female, girl.
반복해봐.
Girl, girl.
어. 야, 인정, 인정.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고 갈게요.
네, 하십시오.
낙타족이 이긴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섯. 먹어, 먹어, 먹어. 그냥 삼켜, 그냥 씹지도 마.
진짜 무겁구나.
아, 아니야, 그냥 그냥 들면 안 무거운데 내가 습관적으로 대퇴사두로 들려고 했어가지고.
삼켜, 삼켜, 삼켜. 아. 좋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침착해.
아, 잠깐만.
자, 단체 줄넘기.
아, 잠깐만.
침착해.
단체 줄넘기 준비해.
아,
어디가 어디가?
아, 형, 더 세게, 더 세게.
어디가?
버논아 어디가?
저렇게까지 앞으로 가면서 하는 거야?
더 세게.
버논아!
아, 돌아온다, 돌아온다. 아, 돌아온다, 돌아온다.
아, 그래, 그래.
버논아 어디가?
침착해, 침착해.
아, 제발.
버논이 형 침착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템포가 빨라.
괜찮아, 괜찮아.
아, 버논아, 너의 페이스 찾아.
아, 피아노
와, 지금 너무 조급해. 미쳤어. 아, 너무 조급해. 너무 빨라.
구, 팔, 여기서 걸린다고?
안 돼.
준비하시죠.
안 돼, 안 돼, 안 돼.
육, 오,
안 돼.
와!
삼. 낙타팀 실패.
아이고.
와, 미안해. 와, 왜 이렇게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야, 어렵다 이거.
물을 좀 더 먹었어야 되나?
아, 모르겠어.
물이 너무 차 있나?
그렇게 진지하다고?
다 먹어야 돼요. 다, 먹어야 돼요.
다 먹어야 돼,
아, 다 먹어야 돼요.
삼키고, 삼키고.
버논 형은 포즈가 재밌네.
여덟, 아홉.
버논이 형 살살 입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우지는 하체 운동 따로 안 해도 되겠다.
파이팅. 디노 오늘 비타민 씨 완전 충전하는데?
내가 뒤에서 할게. 내가 뒤에서 할게. 저기 막. 저기 엉덩이 얼굴 박으면 웃기겠다.
슈슈슈슈슈.
씨 왜 이렇게 많아? 수다리야 뭐야?
삼켜 삼켜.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자, 하나씩.
물병, 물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갈게, 갈게.
너 너무 짧다, 너무 짧다.
천천히 디노야.
둘.
좀 더 길게. 너 왜 그래?
미안해, 미안해.
가, 가, 가.
망했어, 망했어.
자, 줄이 꼬여서, 줄이 꼬여서 짧아요.
짧아서 미안해. 앞에도 있어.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기다려, 기다려. 바로, 바로.
에이사 들어가라고.
바로 하라고.
바로 다 같이. 어? 바로 다 같이. 어?
반대로 돌려야 돼, 반대로.
아니야, 들어가.
반대야, 반대야.
들어가.
바보야?
가, 가, 그냥 가라고.
실패, 실패.
야, 왜 반대했어?
끼리코 좀 바꿔주면 안 되냐?
좀 바꿀까? 어지러우면?
어, 나 코끼리코 한번 바꿔줄래? 나 레몬 못 먹는데, 근데.
레몬 먹고.
나 레몬 못 먹는데, 근데.
아야.
아, 뭐해?
민규야 너무 잘한다.
네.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원희 형 코끼리 거 약간 되게 고지식한 느낌?
저희도 한번 해봐야 되는 게 아닌지.
일 분 이십이 초. 자, 우리 디노 씨는요?
저는 오늘 뭐 즐겁게 뭐 방송하는 것 같았지만 되게 멤버들을 관찰했고요. 승관이 형도 조금 봤습니다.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정말 훌륭하다, 배울 점이 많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네.
부스맨, 부스맨 어때?
부스맨, 부스맨도 좋다.
좋다. 아, 잠깐만, 잠깐만. 저는 승관이 형 소감도 듣고 싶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그렇네.
우리 소감 말고 승관이 형이 엠씨를 두 번째 했잖아요, 옛날에는.
첫 번째 팀을 소개했습니다. 에스쿱스 낙타조!
네, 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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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을 뱉는 퍼포먼스로 상대방에게 도발을. 두 번째 팀 보시 호랑이조!
오, 랑이, 호랑이, 호랑이.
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웬만한 거 다 참는 정한이 형마저 고개를 못 드는 모습은 간만에 보네요.
자, 바로 연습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팀 앞에 좀 뭐가 있어요. 낙타팀 앞에는 닭꼬치가 있고요.
닭꼬치 있어요.
호랑이팀 앞에는 네.
커피요, 커피.
낙타팀 그냥 닭꼬치들 중에 정말 매운 불닭 소스 닭꼬치가 있는데 매운 닭꼬치를 먹고 있는 그 멤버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가볼게요.
이거 그냥 닭꼬치인데도 매운 냄새가 나는데?
자, 연습 게임 이십 점의 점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닭꼬치 한 입 먹어주세요.
봐봐, 봐봐.
어, 디노 손 가리지 마세요.
와. <laughs> 디노 누가 봐도 연기다.
페이크나 표정 연기는 자유입니다.
저희 물 좀 주세요.
저희 물 좀 주세요.
<laughs> 근데 진짜 매워.
디노 진짜 매워 보이는데?
나, 나, 나. 연기 진짜 못해. 한번 믿어보자.
어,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에스쿱스.
에스쿱스.
아, 매운 거라고?
아니요, 근데 김민규 혼자 생겼어.
에스쿱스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맛있어.
정답 기회 한 번인 건가?
네, 연습 게임은 한 번입니다.
아, 끝난 거야?
연, 연기를 너무 잘해.
버논이야, 버논이.
우지야.
우지.
아, 우지 형이야?
아, 형이었어?
아, 형이야?
아, 아까부터 우지 같았어.
아, 말씀하시지 그랬어요. 우지 씨 어땠어요?
사실 네. 저도 제가 걸린지 몰라서 원래 이 제품이 매운 건가.
아...
근데 그렇다고 치기엔 상당히 매운데.
아... 야, 까나리는 한 방인데 진짜 매운 거는 준이 형만 매운 거 먹어봐. 아, 버티지, 형.
근데 우지 형 먹고 나서 바로 우리 호랑이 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는 정상적인 <laughs> 아메리카노 블랙커피가 들어있고 하나는 까나리카노.
와, 까나리라고?
자, 가겠습니다.
까나리는 티가 안 날 수가 없어.
주세요.
저요, 정한 씨 잠깐만 이거 뱉으셨어요 지금?
저 형은 일부러 뱉은 거야.
아니야, 정한이는 아니야.
오히려 준이 어때, 준이?
슈아도 아니야. 슈아는 행복해 하고 있어. 자기 안 걸려서 행복해 하고 있어 지금.
자기 안 걸려서.
나 민규 형 같은데. 멤버들 멤버들 민규 형 같은데. 민규.
오케이, 가보자.
이 멤버들도 먹으면서 자기가 까나리 칸는지 모르는 상태로 먹습니다. 우지 씨처럼 똑같이요.
난 준이 아니면 원우 같아.
원우 갈까?
원우 가자, 원우.
아, 민규 형 같은데.
원우 아닐 거야.
자, 정답 하나, 둘, 셋.
원우 같은데. 민규로 할게요.
민규 실패.
누구예요?
호시 씨였습니다.
와. 아, 좋다. 아, 호시 좋다.
와, 잘 참았다.
호시 집에서 까나리 즐겨 먹어.
야, 입에서 물고기 냄새 나. 와.
호시가 입을 벌리는데 거의 노량진 <laughs> 수산시장에 와 있어.
자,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연습 게임은 둘 다 실패로 네, 아쉽게 끝이 났습니다.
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어, 브이로그로 찾아뵐게요. 안녕. Be the sun. <laughs> 안녕.